시킨다며 오징어 저 뭐야.
순대 시켰어. 응, 그거 시키기로 했어. 근데 하나 갖고 둘이 먹냐 이거지.
내가 보기에는 옥수수 막걸리 시켜. 그냥 지평 막걸리
너무 웃겨.
맹주하지 마.
왜 옥수수는 너무 달 것 같은데? 너무 달려나?
먹던지 뭐. 달면 어때?
안 내려.
야, 음식 나오면 찍어야 돼.
안 내려와. 안 내려와.
해봐, 다시. 왜 안 돼?
<laughs> 나 바보 된 것 같아. 어.
아들 앞에 서 있어. 아들 앞에 서 있다고.
어!
빨리 가라 이거지. 기다린 사람들?
와서 봐. 어. 좀 앉아 있으면 될 텐데 다들 앞에 서 있어.
아, 멀면 안 내려오나 보다. 아, 안 되네.
바보 된다고 저거 바보 게임이야, 바보 게임.
이렇게 하는 게 좋아. 행주가 다 닦는 것보다 더 위생적이야, 이게.
아유, 더 빨라요, 그리고. 행주로 타고 늦어서 안 돼.
해봐.
아니, 어디 가면 행주가 이렇게 하는데.
아!
그럼 늦어서 안 돼.
어, 된다.
저기 우리 코다리 먹으러 저기 성가병원 있는데 그 집이 그보다 더 맛있어.
안 돼. 어, 됐다. 어!
그래서 거기서
그만할까?
어.
거기.